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그동안 뭐 날씨가 좋았는데 가을이 화창했는데 오늘 갑자기 막 비가 갑자기 겨울이 될 것 같은, 네, 겨울비를 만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네, 잘 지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충남 작가회에서 신입 회원들 중에서 새롭게 책을 출간하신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초대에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음의 물리학이라는 장편 소설을 내셨는데 의미심장한 것 같아요. 보통 물리학 그러면 딱딱한 느낌도 들고 사람들이 꺼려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작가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특히나 마음의 물리학 이런 부분이 독자에게 호기심이 일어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짧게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시고 일단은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정남수 교수님, 공주대학교에서 교수로 재직 중이시고 중요한 역할을 맡으셨다고 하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소설을 쓰시고 내용을 제가 읽어보니까 아주 자전적인 내용이면서 굉장히 종교적인 내용 그리고 성장 과정에 대한 내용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저도 흥미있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 몇 가지 여쭤보고 싶은 내용을 정리를 해왔거든요.
네,
에, 아, 질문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간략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의 물리학 제목이 가지는 의미를 얘기해 주시면 예, 좋지 않을까 싶네요.
음, 네, 기본적으로 물리학이라고 하면 물질적인 거의 거동을, 합리적 거동을 탐구하는 게 물리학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마음은 비물질적인 거지 않습니까?
음, 또, 어,
지금까지의 과학자들은 마음 얘기가 나오는 순간 이건 우리 영역이 아니야, 이렇게 했던 부분인데, 어, 제가 공부하고 연구하고 정리하다 보니까 이 마음도 물질적인 거의 연장으로 볼 수 있다.
아, 음,
아, 이런 제가 깨달음이 있어가지고요.
아, 예.
제목을 마음의 물리학으로 이렇게 잡게 됐습니다.
아, 마음도 그러니까 물리법칙으로 설명할 수가 있을 것이다.
예, 맞습니다. 예,
감정에 대한 부분, 심리에 대한 부분 이런 것도 사실상 그런 메커니즘을 추적하는 학문 영역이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예.
근데 사람들이 물리학 그러면 아, 너무 딱딱한 느낌, 또 어려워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거부감을 가질 수가 있는데 이 책을 통해서 <laughs> 새로운 물리학을 접근해 보면 새로운 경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 여기 소설 속에 진호가 등장을 하고요. 주인공이지요.
아, 예.
네, 아마 소설 속에 있는 주인공의 삶과 작가님의 삶을 같이 연결시켜서 혹은 또 다른 점 뭐 이런 부분을 간단히 좀 제시해 준다면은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실제 저의 삶은 모순 덩어리입니다.
네. 아,
생각하는 대로 살지 못하고 욕심과 실제 이렇게 어, 생각하는 규칙과 제가 실제 사는 것들이 혼재되어 있는 이런 삶인데, 어, 진호라고 하는 건 이제 진짜 깨달음, 진호라고 이렇게 했고요.
아, 음, 음, 음. 아, 그런 또 어, 깊은 의미를 담았군요.
예. 그래서 이제 저의 삶을 좀 정리해 보면서 아, 실제로 만약에 이상적인 어, 고민을 해왔다고 하면 어떤 깨달음을 내가 얻었을까에 대한 내용들을 좀 정리해 봤습니다.
음, 음, 음. 어떤 내적 갈등이라든지, 그 다음에 거기에 찾아오는 나태라든지 분노라든지 여러 가지 감정적인 부분, 그리고 성경과 종교적인 부분, 이런 경험을 많이 가져다 쓰신 것 같아요. 남다른 유년기, 성장기를 거치면서 그 대학에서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또 그 소리를 배우는 이런 장면도 나오고 되게 인상적이었고 재밌게 참 읽었습니다.
아, 아,
독자에게 하고 싶은 말 내지는 전달하고 싶은 주제, 자신의 삶을 바탕으로 해서 소설적인 어떤 새로운 세계를 통해서 독자를 만나는 자리니까 뭔가 하고 싶은 말 나름대로 중요한 포인트가 뭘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저의 삶을 정리해보고자 하는 생각이 강했고요.
네. 음, 아, 음,
정리를 그 독자가 읽을 수 있도록 정리가 돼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사실 우리 하루하루는 일어나 보면 무슨 생각을 할지 무슨 일을 할지 상당히 불확정적인 게 사실 우리 삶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소설을 그렇게 써버리면 이제 안 읽을 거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합리적으로 설명될 수 있게끔 정리하는 과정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의문은, 제가 종교에 이렇게 교회에 좀 나가다 보면 항상 나오는 얘기가 이제 욕심이 죄이다 이렇게 나오고, 죄의 씨앗이다 이렇게 나오고, 어, 그 욕심을 절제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는데, 젊은 친구들 보면 오히려 욕심이 없어서 오히려 문제가 더 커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에 대한 것들을 찾아보고 싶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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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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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예. 이게 성장소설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럼 한편으로는.
예, 맞습니다. 예, 그,
아, 그리고 이게 마음의 세계를 아, 꿈의 영역으로 제시하는 부분, 그 다음에 아픔과 여러 가지 천사가 나오고요. 악마적인 에, 목소리와 대화를 주고받는 것들이 마치 이 세계를 넘나들고 과거와 현재를 넘나들고 그러면서 영화 뭐 인사이드 아웃 같은 느낌? 그런 느낌도 조금 들고요. 그리고 심리적이고 자신 안에서 또 다른 자아와 대결하는 것 같은 느낌. 리볼버라는 영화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아,
우리의 적이 과연 누구냐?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가장 마음이 쓰이는 인물은 이런 질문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여러 친구들, 선후배, 여자친구도 나오고요. 그런 관계들 속에서 아무래도 어, 마음에 좀 가라앉아 있는 부분이 있는, 신경이 쓰이는 인물을 통해서 한 번 더 애착가는 인물이라고나 할까요?
사실 이제 진호의 가장 친한 친구가 현석과 성진인, 사실은 현석과 성진이 다른 사람이 아니고 진호의 두가 다른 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제 현석은 상당히 바르고 종교적이고 봉사적이고 이런, 어, 캐릭터라고 보-, 한다면, 성진은 굉장히 유물론 직설적이고 옳고 그름이 분명한 이런 친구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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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아,
이 친구들의 여러 가지 고난이라든지 시련, 좌절 이런 것들을 쓰는 과정에 제, 저의 고난이나 좌절 이런 것들도 같이 묻어나왔기 때문에
아, 어. 아, 이게 가상의 인물이지만 어쨌든 그것이 분열된 또 다른 나의 모습일 수도 있고 소설 안에서 인물을 창조하셨네요.
맞습니다. 네. 아, 예.
아, 놀랍습니다.
여러 가지 있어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예.
사람 누구나 그런 게 있잖아요.
예.
한편 당당하기도 하지만 겉으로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지만 안으로는 여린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두려운 걸 감추기 위해서 더 아닌 척 할 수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아, 그런 마음의 부분 부분들을 캐릭터화 했다. 그런 또 의미심장한 <laughs> 새롭게 읽혀지는 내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어려워요, 사실상. 왜냐하면 중간에 강의실에 앉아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 강의 내용이나 물리학적인 거나 아니면 우주, 이게 처음에 이 표제가 좀 종인 줄 알았는데 이게 빅뱅 같-, 그죠?
음,
이 빅뱅을 이렇게 형상화한 그림이고, 그래서 물리학적인 용어나 이론이나 이런 것들이 중간중간에 나오고 지적 호기심을 유발한다고나 할까?
예. 예.
그런 것들이 독자에게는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청소년들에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음, 음.
어떤 사람에게 또 추천하, 다 물론 추천하고 싶으시겠지만 음, 음,
아, 저의 삶이 사실은 정리하다 보니까 그 나름 평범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어렸을 적 죽을 뻔한 위기 어, 몇 번 있었고요.
음, 음, 아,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죽고 싶은 생각도 해서 시도도 좀 했던 부분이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고민들을 많았고 특히 잘못된 종교에 빠져가지고 많이 힘들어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음, 음, 어, 음, 아,
그래서 사실은 그때 분명히 제가 가진 지식으로 설명은 안 되지만 뭔가 아닌 것 같다.
음, 음,
그래서 좀 시간을 두고 따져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던 게 사실은 여기까지 오게, 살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어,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하는 사람이라든지 또는 제가 과학을 하면서 과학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면 혼자 알아서 하지 왜 여기서 얘기하려고 하냐 이런 이제
음, 음.